자, 공단기에서 영어를 가르치는 김수환입니다. 자, 오늘은 독해 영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2010년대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보면은 그 당시에는 독해가 쉽게 나오고요. 문법은 굉장히 지엽적인 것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선배 그 당시를 말하는 겁니다. 그 당시 2010년대 초반까지 어떤 선배들이 썼던 방식은 뭐였냐면은 독해 학습 비중을 줄이고 문법 학습 비중을 왕창 늘렸죠. 지엽적인 문법까지 파고들었습니다. 근데 요즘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도 이게 트렌드가 바뀌었는데도 예전 방식을 고수하는 안타까운 학생들이 있어요. 이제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하느냐? 우리는 말이죠. 이제는 해석이 되는 영어를 추구해야 합니다. 독해가 되시려면 우선 구문 학습이 되어 있어야 돼요. 구문 학습은 문장 해석을 배우는 거예요. 아니, 문장 해석이 돼야 독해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구문이라는 것을 먼저 꼭 공부하시고요. 하나의 지문에서 70에서 80% 정도의 문장이 해석이 되어야 독해로 넘어갈 수 있는 자격을 갖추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구문, 즉 문장 해석이 되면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어요. 첫 번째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지문 독해의 토대가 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이 문장 해석이 되면요, 이 지문 독해가 가능해짐으로써 많은 문장을 읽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흡수력이 굉장히 강해집니다. 흡수력이 빨라진다는 것은 뭐냐면은 영어에 대한 감각이 쌓인다는 것이고, 영어 감각에는 문법적 감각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를 읽다 보면, 많이 읽다 보면 나도 모르게 아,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이러한 문법적 감각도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구문학습이라는 것은 일석이조의 효과를 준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여러분이 구문 개념이 되어 있다는 전제하에서 자, 독해 영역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독해는 말이죠, 공시에서 크게 네 가지 유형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숲 유형, 두 번째는 나무 유형, 세 번째는 추론 유형, 마지막이 간접쓰기 유형, 이렇게 총 네 가지 유형으로 나오는데요. 여러분, 유형이 네 가지니까 전략도 네 개가 돼야겠죠. 오늘 이 시간에는 숲 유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숲 유형이란 건 뭐냐면 지문이 이렇게 있으면 이 지문에서 글 전반적으로 필자가 한 얘기를 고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엽적인 정보에 휘둘리지 말고 짜잘한 정보 말고 글 전반에 걸쳐서 필자가 주로 뭘 얘기했는지 그거를 고르는 거죠. 그래서 글의 숲을 볼 수 있는 능력을 측정하는 것이 바로 주제, 제목, 요지, 주장, 목적들이 이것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기출문제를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기출문제를 보여드릴 테니까 어떻게 문제에 접근해야 하고 또한 이런 숲유형은 어떻게 학습해야 하는지에 대한 아주 명쾌한 설명을 지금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4교시 공시 독해 학습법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수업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좀 문장 해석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구문부터 좀 듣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구문이 탄탄해야, 구문이라는 게 문장 해석 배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문장 해석이 탄탄해야 독해를 잘할 수가 있어요. 하나의 지문이 있으면 하나의 지문에 있는 그런 정보 중에서 70%, 최소 70% 정도는 이해를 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독해를 할 자격이 있어요. 됐죠? 그래서 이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공무원 시험은 보시면 유형이 총 4가지가 나오거든요. 독해는 숲유형, 나무 유형, 빈칸 추론, 그 다음 쓰기라는 것은 문장 끼워 넣기, 그 다음에 순서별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4가지 유형이 나오는데 보통 이제 제가 가장 답답한 게 뭐냐면은 이 카페에다 질문을 하실 때 있잖아요. 선생님, 독해 어떻게 공부해야 돼요? 이렇게 질문을 굉장히 추상적으로 질문합니다. 그럼 답변하기가 굉장히 난감해요. 왜냐하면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유형이 4가지로 나오잖아요. 숲, 나무, 추론, 쓰기. 이러면은 4가지 유형이면 전략도 4개거든요. 그러면 이걸 글로 카페에서 막 글로 다 그냥 일일이 다 설명하기가 정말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영상을 찍는 겁니다. 유형이 4개면요, 전략도 4개입니다. 그래서 제가 독해 같은 경우에는 4개의 영상으로 나눠서 찍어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이 저한테 이게 전략을 딱 배운 다음부터는요, 이 4개의 전략을 바탕으로 해서 양치기를 하시면 되는 것이고, 물론 양치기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끊임없이 기본기는 채우셔야 돼요. 기본기라는 것은 당연히 구문을 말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어휘를 말하는 거죠. 이거는 여러분 시험 전까지 끊임없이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오늘 시간 첫 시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숲나무 추론 쓰기 중에서 숲유형 할 거예요. 숲유형. 자, 숲유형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런 걸 말하는 겁니다. 주제, 제목, 요지. 다 들어보셨죠? 다음 글의 주제, 다음 글의 제목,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알맞는 걸 고르시오. 자, 이거는 말이죠. 어떤 걸 잘해야 하냐면은 골품제를 잘 알아야 돼. 무슨 소리야? 갑자기 신라의 계급제도가 왜 나오는 거야? 자, 그렇죠? 골품제를 정확히 알면요. 이거를 여러분이 골품제를 정확히 안 상태에서 영어 지문에 적용만 시키면 얘를 맞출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잠깐만 짧게 신라의 골품제를 복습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성골과 진골이 있죠. 이들은 상하 관계에 있어서 당연히 상에 위치한 그런 어떤 계급, 계층이 되었고요. 이들만 이제 왕이 될 수가 있었죠. 그 다음에 육두품. 자, 이것이 상하 관계에 있어서 하에 있죠. 아무리 노력해도 뭐가 될 수 없어요? 왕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도대체 이게 무슨 그 영어하고 무슨 상관, 영어 독해랑 무슨 상관 이런 생각하겠지만은 이 영어 지문도 마찬가지예요. 영어 지문에도 상하 관계가 뚜렷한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상이란 건 뭐냐면 포괄적인 정보예요.
포괄적 정보가 성골이자 진골인 겁니다. 그리고 하라는 건 뭐냐면 구체적 정보예요. 구체적 정보는 육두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볼까요? 영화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영화. 그 다음 최근에 개봉했던 영화. 아, 요즘 코로나 때문에 그 개봉을 안 하고 있는데. 어쨌든 최근에 개봉했던 영화, 제가 지금 떠오르는 것은 백두산입니다. 백두산. 그 다음 백두산에 하정우 나오죠. 옛날에 그 하정우 나왔던 뭐 터널이라는 이런 영화라든가. 됐습니까? 그 다음 뭐 타짜 뭐 이런 것들.
묻고 더블로 가.
오래된 사람, 그죠? <laughs> 옛날 영화가 떠오르네. 자, 어쨌든 이런 것들이 나와 있잖아요. 지금 보시면 이 둘 중에 영화라는 말과 백두산 터널 타짜, 이거 중에서 어떤 게 상위 개념이죠? 그렇죠. 당연히 여기에 있는 영화라는 단어가 상위 개념입니다. 얘가 성골이자 진골인 거죠. 여러분이 글을 읽은 다음에 얘가 제일 중요한 정보고 얘만 머릿속에 남아있으면 돼요. 그럼 얘가 바로 뭐냐면은 주제 제목 요지의 정답과 연관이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얘네들은 모두 다 신화입니다. 육두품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바로 한번 우리 국가직 문제 한번 봅시다. 자, 국가직 문제 저랑 이제 함께 보겠는데요. 자, 한번 봅시다. 준비 좀 할게요. 자, 첫 문장 볼게요. 자, mapping technologies are being used in many new applications 나옵니다. 자, 매핑 기술은 자, 지금 뭐 하고 있대요? 매핑 기술은 사용되고 있다. 많은 새로운 응용 분야에서 사용이 되고 있다. 그 다음에 생물학 연구자들은 살펴보고 있는데 분자구조, DNA의 분자구조를 살펴보고 있다. 이걸 바꿔 말해서 뭐 이제 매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 다음 geophysicist들은 아, 이게 뭐야? geophysicist는 매핑하고 있어요. 뭐를요? 지구의 어떤 코어의 구조를 매핑하고 있어요. 아, 이게 또 무슨 말이야? Oceanographers는 매핑하고 있어요. Ocean floor, 해저 지역을 매핑하고 있대요. 됐습니까? 지금 뭔 말인지 잘 모르겠죠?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상하관계, 골품제를 적용시키는 거예요. 골품제. 정보를 갖다가 요약하면서 가셔야죠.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면 아까 이런 말 했죠. 이 글에서 계속 제가 여기까지 읽었나요? 여기까지 딱 읽었을 때 반복적으로 나왔던 말이 뭐죠? 그렇죠. 이거잖아. 매핑. 그러니까 이거는 매핑 기술에 관한 거예요. 이해하시죠? 그래서 여기 나왔던 뭐 매핑 나왔었고요. 여기도 매핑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어? 매핑 여기 나오는 거죠. 그럼 다시 보면 매핑 기술이 지금 사용되고 있다고 했는데 어디에서요? 많은 새로운 응용 분야에서. 그러면 여기가 많은 새로운 응용 분야라고 했잖아요. 그쵸? 자, 그 많은 새로운 응용, 이게 굉장히 포괄적인 말입니다. 많은 새로운 응용 분야. 그게 어딘데? 자, 잘 봐봐요. 여러분 이런 걸 참 안 해.
요거. 됐습니까? 그 다음 여기. 됐어요? 그 다음 이 사람들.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이 봐요. 많은 새로운 응용 분야 중에서 생물학 분야. 됐죠? 그 다음 추론컨대 뭐 지리물리학자인가 봐요. 뭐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 다음 뭐 오션 보이니까 뭐 해양 뭐 어떤 사람인가죠. 해양 연관된 뭐 해양학자나 되나 보죠. 뜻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많은 새로운 응용 분야가 있다며 걔네가 그 분야에 속한 사람들이 이 세 부류라는 걸 알아채는 거죠. 그러면 처음에 있던 누구였어? 이 문장이 지금 성골 진골이야. 그리고 여기에 있던 정보들이 뭐 하는 거예요? 다 뒷받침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글을 읽는 데 있어 이런 세부적인 하나하나의 정보를 기억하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지금 여기서 하고자 하는 말은 뭐였어요? 아, 매핑 기술은 여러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어. 여기다 for example 안 써줬잖아. 이 for example 쓰면은 굉장히 눈치를 빨리 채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예시라는 말 없이 그냥 여기 예를 들고 있던 거지. 됐습니까? 이거 어떻게 눈치챘어야 돼? 많은 이라는 굉장히 포괄적인 말 있죠. 많은 분야, 응용 분야 한 다음에 여기에 분야들이 나오잖아. 그걸 눈치를 챘어야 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러다가 쭉 가다가 여기도 잘 보세요. 이런 말이 나옵니다. 매핑 기술은, 잠깐만요. 비틀어졌어. 다시, 다시. 자, 다시 할게요. 어디 갔어? 응. 매핑 기술은 are being used, 또한 사용되는데 아이디어라는 영역에 또한 사용된다. 또한. 또한. 그러면서 뭐가 나오냐면 예를 들어서 나와. 이거 예시 있는 건 바보예요. 왜냐하면은 여기 다 육두품이에요. 육두품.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이 문제를 풀 때는 이 두 개만 기억하면 되는 거였어요. 이 두 개. 다시 매핑 기술은 사용된다. 많은 응용 분야에 사용된다. 매핑 기술은 또한 사용되는데 아이디어라는 그런 영역에서도 사용된다. 뒤에는 보나 마나 당연히 이 아이디어에 대한 그 영역의 설명이 되어 있겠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선지를 한번 볼게요. Computerized maps, 컴퓨터화된 지도와 그 다음 전통 지도. 이거는 그냥 지도 얘기네, 지도. 이 글의 소재는 지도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볼 가치가 없습니다. 이건 매핑 기술에 관한 거지 지도가 아니에요. 그 다음 where does cartography, 이거는 뭐 아예 언급도 안 됐고요. 그 다음 finding ways DNA secrets. 지금 이런 것들 고르는 학생들의 특징이 좀 지역적인 정보, 이거 지역적인 정보라고 하거든.
지엽적 정보에 휘둘리는 학생들이 있죠. 그러니까 육두품을 본 사람들이야. 무슨 말이냐면은 아까 보면은 저 DNA 어디 나왔더라? DNA 찾아봅시다. DNA, DNA 어디 갔냐? DNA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육두품 정보죠. 그러니까 예시로 나왔던 거라면 예시는 절대 주제 제목 요지가 될 수 없어요, 여러분. 됐습니까? 물론 이 전체를 읽어봐도 이상하지만 지금 DNA라는 말 자체를 봐도 안 된다는 거죠. 이거는 예시로 나왔던 거잖아. 지엽적이라고, 육두품이라고. 이거 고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이 필기하고 나니까 이 글씨 색깔이 마음에 안 드네요. 너무 시뻘건네. 어쨌든 아니야. 그 다음 4번 Mapping new frontiers. 아, 좋아. 봐봐요. 매핑하기 나왔죠. 매핑. 어디를 매핑한대? 아이고, 몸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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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릴게. 자, 매핑하기래. 어디를? 새로운 프론티어, 새로운 영역을 매핑하기라고 나와 있죠. 그 새로운 영역이 어딘데? 봐봐요. New frontiers. 아까 어디였어? 아, 여기 있었네. 여기. 여기 있었네. 여기. 그죠? 그 다음 그 새로운 영역 아이디 여기 있네. 여기. 됐습니까? 자, 이런 걸 통해서 우리는 아, 답이 4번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됐어요? 독해는 이렇게 하는 거야. 독해는. 이게 아니라 어떤 선생님들은 막 진짜 와, 나 기겁하는 줄 알았어요. 난 이런 말 들어봤습니다. 여러분, 독해 약하시죠? 손번역 하세요. 손번역. 손번역이 뭔가. 난 공무원 여기 시장 처음 왔을 때 선생님들이 손번역하라고 하길래 이게 뭔 말인가 했더니 나는 설마 했는데 야, 처음부터 끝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손으로 번역 쓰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번역가 시험 봅니까? 이건 구문, 이게 한 문장 한 문장 그 해석할 때 그 구문 단계에서나 도움될 수 있는 방법일 수 있어요. 근데 지문에서는 여러분 손번역 번역가 시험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전체 흐름을 잡는 게 중요한 거야. 상하 관계를 잡는 게 중요한 거죠. 워낙 이 공무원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뭐가 문법에만 치중했던 선생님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문법은 강화할 수 있어요. 근데 독해가 굉장히 티칭 스킬이 약해요. 그게 제가 봐왔던 그런 패턴인데 어쨌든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자, 이제 숲유형 학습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공부하세요. 숲유형은 말이죠. 첫 번째, 문제 풀 때는 그러니까 그 난이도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어요. 난이도에 따라 좀 다르지만은 문제 풀이 속도는 1분 내외면 됩니다. 그러니까 1분에서 최대 2분. 근데 2분까지 갈 필요는 없지만 1분에서 1분 30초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그 다음 메타인지 채점이란 건 이제 저만의 이제 여러분에게 요구하는 저만의 방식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메타인지 채점법을 설명드릴게요. 학생들이 말이죠. 질문이 이런 질문이 되게 많아요. 선생님, 제가 일본에서 뭐 하루에 10문제 정도를 풉니다. 이 10문제를 풀면 다 복습해야 할까요? 이런 질문이 엄청 많습니다. 아니, 왜 그렇게 합니까? 다 공부할 필요가 없죠.
메타인지 채점을 하세요. 이거를. 그러면 여러분이 어떤 걸 공부하고 어떤 거에 집중해야 할지를 선택과 집중을 제대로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메타인지가 뭐냐? 원래 메타인지라는 게 뭐냐면 자기가 알고 모르는 걸 정확히 분간하는 능력입니다. 여러분 보통 이렇게 하잖아요. 문제 딱 풀었어. 그 다음에 바로 정답 짚으시죠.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제가 추천드린 거는 우선 문제를 풀었어. 그 다음에 정답 짚히기 전에 여러분이 먼저 채점해보는 거지. 아, 이 문제 내가 맞은 것 같아. 이렇게. 됐어요? 여기다 다시 설명할게요. 1번 문제가 있고 2번 문제가 있고 3번 문제가 있다고 칩시다. 1번 문제 풀어봤는데 이거 맞은 것 같아. 이렇게 채점하는 거죠. 아, 이거 어렵던데 틀린 것 같아. 아, 이거 아리까리 하던데 세모. 됐습니까? 이렇게 스스로 채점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정답표를 펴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일치하는 경우가 있고 불일치하는 경우가 있고, 1번 내가 아까 맞았다고 생각했는데 보니까 틀렸어. 불일치했죠. 됐어요? 2번 내가 맞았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틀렸다고 생각했는데 맞았어. 뽀록이죠. 됐습니까? 불일치하잖아. 그 다음 3번 이거 뭐 맞았어. 됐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불일치하는 거 있잖아. 불일치. 나 맞았다고 생각했는데 틀렸거나 틀렸다고 생각했는데 맞았거나. 세모는 당연히 다시 봐야죠. 됐습니까? 이렇게 불일치하는 건 다시 보세요. 근데 뭐 4번 맞았다고 생각했는데 맞았어. 이건 다시 볼 필요 없죠. 이해하시겠어요? 이게 바로 메타인지 채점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선택과 뭘 할 수 있다? 집중을 할 수 있어요. 선택과 집중. 하도 학생들이 이런 질문이 많아서 제가 이제 저만이 가지고 있는 채점 방식이고요. 그 다음에 정답표를 이제 본 이후에 여러분이 그 해석본 대조하지 말고요. 정말 또 나쁜 학습 방법이, 독해 학습 방법 중에 나쁜 학습 방법이 뭐냐면은 문제 딱 이제 놓고 지문 있잖아요. 지문. 그 다음에 해석본 딱 옆에다 둬요. 또 대다수의 또 교재가 이렇게 돼 있잖아. 그죠? 이제 여기 문제 있고 여기 해석 있잖아요. 이게 양쪽 딱 한 문장 읽고 한 문장 보고, 한 문장 영어 읽고 한 문장 한글 보고, 영어 읽고 한글 보고. 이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 아니 이거는 여러분 선생님 제2의 선생님인데 이 선생님한테 너무 의존하지 마세요. 여러분 스스로 해봐야죠 우선. 그래서 우선 이렇게 하세요. 해석본에 대조하지 말고요. 다시 한번 전체를 읽어보고, 이건 숲유형이죠. 숲유형이 뭐냐면 전체 흐름만 잡는 거예요. 그래서 지엽적인 정보에 스킵하면서 큰 정보 위주로 보시는 거예요. 큰 정보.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추천드린 것은 매핑을 추천드립니다. 매핑. 그럼 또 이제 학생 물어보죠. 선생님, 매핑이 뭐예요? 매핑이? 매핑은 <clears throat> 전체 흐름, 개요도를 적어보는 거예요. 개요도. 글의 개요도.
제가 방금 영어로 읽었던 이 내용을 미리 이렇게 시간 아끼기 위해서 미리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매핑 해놨습니다. 방금 제가 읽었던 내용이 이거였어요. 매핑 기술은 다양한 응용 분야에서 사용됩니다. 바이오, geo, ocean 등등등등. 됐습니까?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적어놓은 거예요. 또한 아이디어, 개념이라는 거에서도 매핑 기술이 사용됩니다. 예시가 뒤에 있었죠? 저는 안 읽었습니다. 뭐 읽을 필요 없죠. 육두품이니까. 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매핑해보는 거예요. 선생님, 매핑 어려워요. 규칙 없어요. 아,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매핑이란 글이라는 것 규칙이 어디 있습니까? 이건 자기가 큰 정보 위주로 이렇게 굵직굵직하게 흐름만 큰 틀로 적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런 거 안 하고 손번역, <laughs> 손번역 이런 거보다 이게 훨씬 더 도움됩니다. 됐습니까? 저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수능을 가르치다 온 사람이에요. 수능은 굉장히 독해 위주의 시험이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수능 선생님들은 보통 독해를 굉장히 잘 가르쳐요. 왜냐하면 독해 중심의 시험이에요. 45문제 중에서 17문제 빼고, 이거 빼고 28문제죠. 28문제 중에서 한 문제가 문법이니까 27문제가 독해 문제. 그러니까 독해 스킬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죠. 그래서 이런 숲유형은 매핑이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것을 저희는 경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됐습니까? 그래서 꼭 이걸 추천드리는 바고, 그 다음에 선지 분석을 하세요. 선지 분석. 아까 저는 이미 선지 분석했습니다. 아, 이게 X, X 안 된다. X 이것 때문에 안 된다. 아, 이게 이거구나 하면서 선지 분석하는 것이 마지막 단계고요. 아, 그리고 진짜 마지막 단계는 마지막으로 단어 구문 정리하는 거예요. 자기가 딱 봤을 때 전체 글 속에서 아, 내가 이거 몰랐다. 코어 단어 정리하고요. artificial 몰랐다. 이렇게 정리하는 거죠. 됐습니까? 그리고 이제 구문 정리. 뭐 구문도 다 할 필요 없고요. 자, 전체 흐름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독해하려면은 70% 정도는 알고 있어야 하거든요. 그럼 나머지 그 30% 중에서도 정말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한두 문장? 그런 한두 문장 정도를 빼서 이 단계에서는 이제 해석본을 활용하셔도 됩니다. 됐죠? 그렇게 해서 구문을 정리하는 것까지 해서 마무리를 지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독해 학습이에요. 숲 유형의 학습법. 어떻게 하신지 아시겠습니까? 자, 이제는 다음 시간에는 그 빈칸 추론이죠. 빈칸 추론이죠. 일치불일치. 일치불일치라는 이 나무 유형은 어떻게 공부하는지 그 학습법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